강아지 소화불량 증상 및 원인, 해결 방안은? 강아지를 키우는 과정에서 어렵지 않게 접할 수 있는 상황이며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보호자의 관심 및 사랑이 없다면 증상의 원인 및 조기 발견 및 치료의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대부분 강아지의 행동에 있어 어떠한 변화가 감지가 된다면 자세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강아지의 소화 불량에 있어 나타나는 증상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견종에 따라 소화기관이 약하거나 문제가 있을 수 있지만 이후 더 큰 문제로 발전하는 것을 막아야 합니다. 소화불량에 대해 강아지의 식단은 사람에 비해 비교적 단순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강아지가 사람의 소화기관보다 더 높은 기능을 가졌다고 알고 있지만 사실은 다릅니다. 과거 가축화 및 유전적인 번식으로 인해 점차적으로 소화기관이 점차 약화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강아지 소화불량의 전반적인 원인은 잘못된 음식을 먹이거나 과식 또는 편식에 의해 나타나는 단순한 소화기관 장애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화불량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메스꺼움, 속쓰림, 위산 역류 등과 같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소화불량이 생기는 이유? 1. 위산 축적 과다. 신체가 활동할 때 강아지 소화기관에서 음식을 소화하고 배출하는 과정을 돕기 위해 사용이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위산이 너무 많이 발생되어 통증 및 팽만감을 유발하며 이러한 위산과다로 인한 압력으로 고통을 유발시킵니다. 2. 위염. 위염의 경우 근육 수축으로 인해 구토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3. 장염. 장내의 근육 수축을 일으켜 영양소를 흡수하는 시간을 짧게 만들어 설사의 원인이 됩니다. 강아지 소화불량의 증상은? 강아지 소화불량의 징후로 구토와 설사가 가장 흔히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러한 소화불량에 있어 대부분의 원인은 잘못된 음식을 먹었을 경우입니다. 대부분 강아지가 혼자 있을 때 음식물을 먹거나 음식물 쓰레기를 먹는 경우가 가장 흔하며 이외에는 보호자가 소화하기 힘든 음식을 급여했을 때 증상이 나타납니다. 1. 체중 감소. 강아지가 아픈 상태가 지속되면 음식을 섭취하는 부분에 있어 어려움을 느낍니다. 스스로 먹는 행동이 불편할 수 있으며 이러한 경우 음식물이 기도로 들어가 질식 상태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음식에 대한 흥미 및 관심이 줄어들어 체중이 급격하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2. 구토. 강아지에게 꿀꺽꿀꺽의 소리가 나타나며 구토를 유발합니다. 이러한 구토물은 산성으로 구성되어 있어 강아지의 목 및 구강, 치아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3. 위팽창. 강아지의 뱃속에 가스가 축적되어 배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에 대해서는 정확하지 않지만 손으로 만지거나 눌렀을 경우 통증에 반응하면 위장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주 끙끙하는 소리를 내는 경우 아프다는 증상이라 볼 수 있습니다. 4. 설사. 강아지의 소화기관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신호로 지속적인 설사의 경우 탈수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5. 구취. 구토와 더불어 위산과다로 인해 강아지에게 구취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냄새의 경우 산성으로 자극적인 냄새가 유발됩니다. 6. 행동 변화. 강아지의 활동력이 현저히 떨어지거나 무기력할 경우 부적절한 음식 섭취 및 소화불량으로 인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7. 풀을 먹는 경우. 강아지에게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으로 위장이 불편한 경우 구토를 유발시키기 위해 풀을 뜯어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소화불량 시 강아지에게 할 수 있는 응급처치는? 1. 금식. 소화불량의 경우 강아지에게 있어 좋지 않은 음식을 먹었을 경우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문제가 악화되지 않도록 1에서 2일 정도 강아지에게 음식을 주지 않도록 합니다. 이후 스스로 자연스럽게 해결이 되며 차후 이러한 증상이 지속되는지에 대한 체크가 필요합니다. 2. 얼음. 강아지가 구토를 하거나 설사를 한 이후 물을 섭취하는 경우 상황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수분 공급이 중요하지만 과다하게 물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량의 얼음 조각을 주어 천천히 씹어 먹을 수 있도록 해주며 수분을 보충시킬 수 있도록 해줍니다. 3. 호박. 강아지에게 있어 단호박은 소화불량에 있어 도움이 됩니다. 혈당지수가 낮을 뿐더러 소화 또한 천천히 진행되어 영양분을 흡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식단 바꾸기. 소화 문제가 혹시 위산 축적 및 과다일 경우 식단을 바꾸는 것이 효과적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지방과 단백질은 위산 증가의 원인이 되기 때문에 하루나 이틀 정도의 금식 이후 저지방 저단백 식품을 소량으로 주어 소화에 적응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5. 곰탕. 위장을 진정시키며 강아지에게 수분을 공급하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조미가 되지 않는 뼈를 우려내 국물을 만들어 먹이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소화불량 증상이 더욱 악화된다면? 이러한 소화불량이 일반적으로 쉽게 나타나는 증상일 수 있지만 심각한 경우 의학적인 문제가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화불량이 진전되지 않는다면 검사를 위해 동물병원에서 진단을 받는 것이 필수입니다. 혹시 구토 및 설사에 피가 섞여 있거나 이외에 다른 문제가 없는지 살펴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상 방구석훈련사였습니다.